오늘은 제가 저희 시장에 딱 맞는 검색기, 지금 어, 시장이랑 딱 맞는 검색기를 만들어 드릴게요. 우선 요거 조건 검색식 뭐 잘 만드는 법을 모르겠다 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어, 공일오공을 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조건 검색 공일오공 위에 치는 게 있어요. 왼쪽 상단에 그 돋보기 모양이 있거든요. 그걸 클릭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 어, 코스닥은 어, 육십일선 밑에 있잖아요. 그러면 육십일선 밑에 위에 있는 매매를 하면 어, 아마도 지수보다 힘이 강한 거겠죠? 시장보다. 그러면 엠에이씨디 우선 넣어요. 우선 엠에이씨디 육십일선 매매의 핵심은 요 엠에이씨디 골든크로스, 엠에이씨디 영선 위에 이렇게 두 개 넣어줘요. 시그널선 상향 돌파 영선 위에, 그리고 주가 이평, 주가 이평, 주가 이평을 주가 이평 딱 치면 나오거든요. 여기서 주가 이평 이동평균 비교에서 십일선, 육십일선 해서 십일선이 더 크게, 같거나 크게 클릭해줘요. 그러면 이렇게 서른아홉 개가 뜨거든요. 다 보면은 어, 다 알짜배기 주식이에요. 여기서 이격도, 왜냐면 저희는 어, 이격난 건 싫어해요. 싸게 사고 싶기 때문에 정배열 초입을 잡을 거예요. 그러면 육십일, 십일 클릭 하면 열두 개가 뜨네요. 어, 엠에이씨디 넣고, 아, 마지막으로 주가 육십일보다 어, 더 커야 돼요. 캔들이 살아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주가 비교 하면 뜨거든요. 주가 비교 해서 육십 일 전보다 현재 종가가 더 커야 돼요. 클릭 하면 열한 개가 뜨네요. 그러면 스팩은 다 체크해 줄게요. 스팩 이 이티에프랑 스팩은 체크. 그러면 여섯 개가 뜨네요. 그럼 한번 볼게요. 어떤 주식들이 나오나. 제노레이 우선 씨디지가 나오네요. 이런 거 어, 상승 초입에 잡았죠. 제노레이 얘는 왜 뒤로 가나요? 근데 다음날 한 일 퍼센트 정도 <laughs> 네, 짧게 먹을 뻔 있었어요. 이건 음, 왜 제노레이가 걸린지 모르겠어요. 코나아이 오, 오십칠 퍼센트 엄청나죠? 종목이 하나 떴는데 오십칠 퍼센트 갔어요. 이런 거 대박이죠? 이월 삼일날 백 퍼센트 철강, 한국캐피탈 뭐 이렇게 떠요. 백 퍼센트죠? 그리고 우선주도 제외할게요. 우선주도 이거 말썽부리네요. 우선주도 제외할게요.
대상 변경해서 거래정지, 우선주 뭐 다 클릭, 관리 종목, 불성실 뭐 이런 거 다 클릭할게요. 정리매매 뭐 해가지고 어, 요거만 클릭할게요. 증백이랑 대주가능 종목하고 나머지는 다 클릭하면 세 개 뜨네요. 음, 이제 알짜배기 회사만 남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그쵸? 알짜배기 회사만 나왔죠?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뭐 요런 거는 뭐 이 퍼센트 정도. 요거는 백만 원짜리 주식이죠. 엘지 생활건강 이런 것도 제외할까요? 뭐 이런 거는 어, 주가 범위 넣어서 어, 한 이십만 원 이내, 십만 원 이내로 빼면 돼요. 주가 범위를 백 퍼센트죠. 어, 이거 괜찮은 검색기예요. 기법이 들어간 검색기이기 때문에 괜찮죠? 백 퍼센트 뭐 해도 뭐 투자증권 하나가 횡보를 했네요. 빠지지 않고 횡보. 코오롱, 뭐 삼익악기, 뭐 삼익악기 같은 건 많이 떴죠. 그리고 뭐 최근 삼월 달로 한번 비교해 볼게요. 삼월 일일 안 뜨네요. 삼월 이일 음, 쿠쿠홀딩스 장이 안 좋으니까 이런 식으로 양봉 띄운 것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 레이언스 음, 괜찮죠? 요때 잡히고 다음날 슈팅이 나왔어요. 한 삼 퍼센트 정도. 그러면 분단위도 한번 볼까요? 어, 분단위도 괜찮네요. 분단위도 힘있는 종목이네요. 마지막으로 일월 뭐 십, 십 일 정도 안 뜨네요. 분단위군요. 일봉으로 보면은 안 뜨네요. 십이 일 이런 식으로 뜨네요. 근데 슈팅 나온 종목인데 갭 뜬 종목은 피하면 되고, 팔 일 이런 식으로 떠요. 삼위각기 뜨네요. 우상향 했죠. 아무튼 요거 잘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 시장이랑 맞는 검색기예요. 네, 감사합니다.